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위메이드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위메이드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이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조금이나마. 근데 오늘 이제 개인이 달려들면서 지수도 물론 빠졌지만 상황이 안 좋으니까 그냥 밀렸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얘는 일단 없어진 거기 때문에 목표치 자체가 이제 없어진 거예요. 없어진 거기 때문에 얘도 뭐 rebounding, 그러니까 얘는 여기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여-, 여기서 이제 밀리게 되면 이백사십일 선 라인이 지지 라인이고요. 하지만 육만 구천 원까지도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슈팅 나오면 뭐 이, 이쪽 전저점짜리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셔라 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 상방으로는 최소한 십일만 오천오백 원을 넘어간 상태에서 그 마디의 저가를 손절잡고 가신다던가 아니면은 양봉의 저가를 손절잡고 하시면 돼요. 일봉상으로는. 그 다음에 이제 이월 이십일일 날 이 종목도 이제 말씀드린 것 같아요. 그럼 얘도 날짜를 좀 바꾸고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목표치들이 이제 없어졌어요. 상방으로 가는 목표치들이 얘네들이 없어진 거죠. 이 저점이 내려왔으니까 이쪽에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십일만 오천오백 원이나 십일만 육천 원까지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얘도 요 구간이 이제 저항대가 또 하나 강하게 좀 생겼습니다. 이렇게 십만 사천오백 원, 십만 사천오백 원 정도가 이제 저항이 좀 강한 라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여기서 십만 사천오백 원을 넘어가는 게 좋겠지만 못 넘어가게 된다면 여기서 밀려갖고 지금 이 라인을 지켜주는 거예요. 그럼 요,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 패턴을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대칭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십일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고, 여기서 강하게 거래량 붙으면 목표치까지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요 전고점이나 십만 사천오백 원 자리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런 N자형이 생겨서 십일만 사천오백 원, 틱 나오면 십삼만 삼천오백 원. 그러니까 이쪽에 하락갭을 한번 메꾸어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 그 다음에 구만 칠천팔백 원에서는 얘기해서 여기 손절 잡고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요 자리에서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빠질 수 있는 N자형이 칠만 사천이백 원 정도. 그러니까 요 일봉하고 얘는 좀 틀린 게 얘는 이렇게 큰 N자형에서 잡은 거고 요거는 요 갭 뜬 상태에서 잡은 거기 때문에 조금 틀려요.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 그리고 아주 조그맣게 빠지는 N자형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갖고 올라가고 요 정도 내려오는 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라인이 나와요. 그러면 얘 추세대를 이렇게 연장시켜서 요 하단에서 잡는 게 낫습니다.
양봉 뜨면 잡거나, 양봉이 저가 손절 짧게 잡고 가실 분들은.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십만 사천오백 원을 넘어가면 한번 매수 관점 볼 수 있겠죠. 십일만 오천오백 원이나 십일만 육천 원까지 먹으러 갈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 십일만 원 구간에서는 조심하셔야 된다. 전고점이니까. 그러니까 요까지 먹어도 한 사, 오 퍼센트. 여기도 사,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손절 라인은 여기를 넘어갔을 때는 여기가 되겠죠. 구만 칠천 원. 어차피 먹는 폭이 더블 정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한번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는 라인이다. 두 개를 넘어가게 된다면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